자, 제가 써본 보드를 보면 가격대가 존나 높아요. 알겠죠? 자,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상식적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게. 자, 싼 보드. 싼 보드가 비싼 보드보다 좋을 확률 같은 회사 제품 중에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럴 확률 얼마 될 것 같습니까? 없지. 솔직히 말해서 씨발 병신이냐? 이런 거 가지고 씨발 있다고 하는 새끼들 진짜 존나 때리고 싶어. 미친 새끼들. 아, 솔직히 없지. 그래, 이게 상식 아니야. 이거 가지고 있다고 하는 새끼들 있다. 미친 새끼들. 솔직히 말해서 없다고. 자, 제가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오버할 때 회사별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해봤는데, 제가 해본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해, 실제로 해보니까. 자, 일단 아수스부터 봅시다. 아수스. 아, 얘네 존나 짱이야. 아, 막, 근데 내가 그러잖아. 막시 미만 잡이라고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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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동그라미 존나 쳐야 돼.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Z, Z, 아, Z 삼칠공이 보드를, 이게 바로 밑에 겁니다. 삼십만 원이야, 참고로. 자, 이거 할 때 내가 존망이어서 존나 힘들었어. 이게 왜 그런가 하니까, 자, 이거 우리가 커피레이크
아장사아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버시에 시작 전압이 있어요. 시작 전압이 보통 통상적으로 일 점 삼오 볼트야. 이게 뭔 소린지 모르, 모를 거예요. 뭔 소리냐면 오 점 영 넣을 때 일 점 삼오 볼트 넣고 시작한다고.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음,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해보니까 얘 있지, 얘. 얘로 했을 때 그 오버클럭 안정화 테스트로 저 링스라는 프로그램 쓰거든요. 링스. 얘, 얘 이거 계속 돌리니까 그 보드가 죽어. 어, 보드가 죽어요. 그래서 그냥 전원이 내려가 버려. 보드가 죽어. 내가 증거 보여줄게. 증거를 보여줄게요. 잠깐만요. 우리 전에 했던 고객님 거 날짜 찾아가지고 내가 증거 보여줄게. 나 실제로 작업하고 하는 얘기예요. 이 사람 날짜가 십일월 이십구일이네. 어, 내가 그럼 이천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거 날짜 가져와서 내가 유튜브 영상 보여줄게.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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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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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보이지 이거? 야, 이 제품이야 이거. 어, 이거 지금 여기,
살발하게 생겼다 씨발. 와.
자, 여기 지금 팬 없거든?
지금 팬이 없어. 안 돌아요. 링스가 안 돌아. 그래서 나중에 팬 다른 거 나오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삼칠공이야, 삼칠공이. 팬 다른 거 보여줄게 내가. 존나 웃긴 거. 내가 진짜 이거 씨발 보면 놀랍니다 이런 거. 자, 보이지? 여기 여기 보이냐 이거? 하도 안 되니까 씨발 여기다 팬 달았어. 백이십 밀리미터 디쿨 거 윈드블레이드 달았어 여기다. 보입니까 이 걸작이? 내가 오죽했으면 씨발 저랬겠냐. 다음날 그거 돌렸네. 이십칠일날 여기서 돌렸네. 돌죠. 예, 돌더라고요. 저거 하니까 돌더라고. 근데 나는 없는 얘기는 안 해 일단. 아 씨발 어디 갔지 그거? 뒤에 또 돌렸나? 아 뒤에 돌렸나 보다. 아 하여튼 자 이게 이게 하여튼 증거 영상입니다. 하여튼 어 좀 전에 그거
스파이 바님 추천 감사합니다.
거, 거, 컴파리한테 그런 걸 물어보면 어떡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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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자 하여튼 이게 이게 팩트야. 보이지 이거? 어 보이죠 여기 멋지죠? 보이냐 이거? 요게 팩트라고. 멋지죠? 아, 커세어 부럽지 않아 씨발. 어 아수스 아수스 이거 다 준다. 참고로 팬 브라켓 이렇게 달으라고. 내가 그래서 내가 막시무스 밑으로 안 쓰는 거야. 저는 멋있죠 이거. 팬 브라켓 모든 제품에 다 있습니다. 너 봐, 이게 존나 멋있잖아. 이거 보이냐 이거? 존나 멋있지 여기. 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막시무스도 줘 참고로. 어. 걔 이게 씨발 팩트라고. 내가 이 오죽하면 이걸 달았겠냐 내가. 좋지 이거. 커세어 같은 거 부럽지 않아. 엘이디 챙기려면 뭐 상황에 따라 다르죠. 아, 내 머리가 충격적이야. 알겠습니다. 자 하여튼 이렇, 이렇게 했다고. 그래서 내가 그 다음부터 안 쓰는 거야. 자 그래서 내가 결론이 그거야. 결론이 이딴 거 씨발 지워. 어. 유감스럽지만 어 유감스럽지만 나는 못 쓰겠다. 어, 나는 못 쓰겠다. 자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존나 하는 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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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자 그래서 내가 막시 미만 잡이란 얘기를 하는 거야 나도. 알겠죠? 막시무스는 그냥도 돌아. 계속 돌려도 돌아. 근데 저거는 조금만 해도 죽어. 링스 한, 한두 시간 돌리고 땡 칠 것 같습니까? 존나 돌려야 돼. 막시 미만 잡이, 제가 계속 막시 미만 잡이라 얘기할 때 나는 이해 못했거든? 저거 해보고 바로 깨달았어요. 방금 한 보드가 바로 밑에 보드예요. 바로 밑에 보드. Z 삼칠공이.
존망이다. 알겠죠? 그래서 내가 막시무스 계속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애즈락 볼게요. 애즈락. 애즈락. 자, 애즈락에는 쓸만한 보드가 몇 개 있어요. Z 삼칠공 타이치 있고요. Z 삼칠공 게이밍 케이 식스 있고요. Z 삼칠공 익스트림 사가 있고요. Z 삼칠공.
나 올랐다.
자, 보드가 이렇게 네 개 있다고. 그러면 자, 여기서 내가 좀 해보니까 그거 빼고 다 똑같아. 전력 소모량까지 똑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거의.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그리고 얘 있죠, 얘. 자, 이렇고요. 제가 봤을 때. 자, 그리고 익스트림 사 팔천육백 케이 용만 팔천육백 케이. 자, 이렇게. 예. 자, 얘는 안 돼. 어. 왜 안 되냐고? 상단 방열판 없어. 자, 이게 결론이에요. 예. 애즈락은 이랬어. 내가 실제로 보니까 나 애즈락 존나 좋아하잖아. 애즈락 환장한 사람 아니야. 애즈락과 씨발. 내가 해보니까 결론이 이거야. 어. 그러니까 자, 일단 얘, 얘랑 얘는 전원부 비슷하라고 비, 같은 거 쓰는 걸로 돼 있거든요. 실제 전력 소모량이 달라. 이쪽이 더 좋아. 그러니까 내가 해보니까 이쪽이 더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다른 거 뭐 있지? 엠에스아이? 엠에스아이? 얘는 제가 반갑습니다. 이거 해봤습니다. 이거. 자, 이게 이거 다음이 이제 갓라이크야. 자, 얘는 단종 됐어. 어, 단종. 자, 얘가 이제 그럼 이제 제일 비싼 거야. 현재 제일 비싼 보드. 아, 솔직히 유감스럽지만 오버 존나 안 돼. 나 얘로 오 점 영 찍은 적 한 번도 없다. 어. 거의 사 점 팔로 나갔어요. 아, 나 솔직히 얘 거 있잖아. 얘는 온, 그 온도 보는, 보는 프로그램 보니까 전원부가 보통 백이십 도 찍어, 진짜로. 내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 마, 마음 불안해서 쓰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자, 이거는 그 제가 하여튼 엠에스아이 했을 때 이랬습니다. 예. 엠에스아이 했을 때 이랬어요. 나 그 다음부터 엠에스아이 보드 Z보드 안 고른다. 아, 유감스럽지만. 어. 저 내가 그러잖아. 엘이디, 엘이디에 환장하신 분들. 자, 일단 얘네는 문제가 제가 해본 게 몇 개 있어요. 자, Z 삼칠공 게이밍 세븐, 얘 제일 비싸지, 그지? Z 삼칠공 게이밍 파이브 해봤고요. Z 삼칠공 울트라 게이밍 해봤어요. 이렇게 해봤어, 난. 자, 그러니까 나는 제일 비싼 걸 해본 거야, 그냥. 그지? 자, 나는 이렇게 세 개를 해봤어요. 어. 근데 얘네는 문제가 있는 게 이 바이오스 메뉴가 존망입니다. 그냥 지들 꺼서.
어. 야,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어. 그 참고로 얘는 전원부가 백이십 도를 찍었고요. 예. 자, 찍는 걸 눈으로 봤어. 어. 일단 바이오스 존망이야, 진짜. 바이오스 쓰레기야, 진짜 얘네 거. 어. 헤리아의 바이오스부터 내가 세팅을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어. 다른 거랑 달라가지고. 아, 그리고 지-, 요거 두 개 해봤는데, 아, 솔직히 말할게요. 잘 되는 느낌이 안 들어요. 예. 안정적인 느낌이 아니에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오버클럭 하고 나니까 이렇게 찍더라고. 어. 얘네도 그 사정이 뭐 얘보단 나아요. 예, 얘보단 낫거든. 근데 얘네 둘도, 그러니까 봐봐, 얘가, 얘가 삼십칠만 원이잖아. 잠깐, 얘가 삼십칠만 원이야. 내가 알기로 이십팔만 팔천 원이네. 자, 그러면 얘는 이십팔만 원이야. 자, 그러면 자, 이제 중요한 거 하나 얘기해 줄게요. 자, 얘랑 같은 값 뭔지 압니까? 이게 같은 값이고요. 얘랑 같은 건 뭘까요? 사겠냐 이거? 그래서 결론이 그겁니다. 결론. 이게 끝인 거야. 그래서, 그래서 하는 얘기예요, 내가. 아니, 내가 그러는 거야. 오버클럭 딴 걸로 못 한다고. 왜 그러겠어? 함 넣어봐, 씨발. 안 돼. 갓 아이콘 단종됐습니다. 자, 하여튼, 자, 메인보드를 왜 자꾸 존나 비싼 보드만 자꾸 쓰는지에 대한 <laughs> 이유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했죠, 그죠? 싼 보드보다 비싼 보드가, 아, 그러니까 싼 보드가 비싼 보드보다 좋으면 비싼 보드 안 팔려, 병신이니까, 그죠? 예. 엘이디만이 다가 아닙니다. 예. 엘이디가 다가 아니야. 예. 그러니까 비싼 보드가 오버클럭을 할 때 전압을 더 넣잖아. 더 많이 버텨. 어, 더 많이 버틴다고. 그리고 비싼 보드는 메뉴에서도 더 쓸 게 많아요. 그리고 비싼 보드가 전압도 훨씬 더 많이, 많이 잡아준다고. 시스템의 안정성 자체가 달라요. 링스를 돌려보면은 링스를 패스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